여러분들, 저희는 환경을 쫓아 환경을 따라 사는 생활이 아닙니다. 믿음으로 사는 생활입니다. 저희는 하나님에게 거머리에게 두 딸이 있어서 항상 부족한 것을 달라고 환경만을 구하는 기도를 참 많이 하지요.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필요하고 하지만 지경을 넓혀 달라고 하는, 산지를 달라고 하는, 믿음을 달라는 기도도 하셔야 됩니다. 그 기도가 더 우선적인 기도죠. 왜요? 환경 줘봤자 믿음이 없으면 환경이 그 사람에게 독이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. 근데 믿음을 딱 받으면 환경이 변하거나 잃어버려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서 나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. 하나님에게 뭐 달라라고 먼저 기도해야 됩니까? 믿음 달라고 기도해야죠.